일월 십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무려 삼 년간에 걸친 이 에베소 사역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드로아에서 마게도냐를 거쳐서 헬라 지역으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를 돌아서 드로아에 이르는 전도 여행을 하게 됩니다. 무려 십 개월간의 이러한 긴 전도 여행을 오늘 본문은 매우 간략하게 압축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바울은 실로 많은 일들을 하였습니다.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고린도 후서에 의하면 이 바울은 마게도냐로 가기 전에 드로아를 경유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디도를 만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얼마 전에 에베소에 머물고 있을 때 썼던 편지에 대한 답을 듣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 편지가 바로 고린도 전서였습니다. 어, 그 고린도 전서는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문제점을 듣고 바울이 신앙적으로 권면해주는 그런 내용을 어, 담은 그런 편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디도편으로 고린도 교회에 보냈던 것이죠. 그리고 그 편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읽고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지 바울은 무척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도를 드로아에서 꼭 만나고 싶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 후에 마게도냐에서 비로소 디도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가 바울의 편지 내용을 받아들이고 바른 길로 가게 되었다라는 그런 답을 듣게 되죠. 그리고 바울은 또다시 복음의 진리에 관해 기록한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다시 보내게 됩니다. 이 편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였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하니, 그 지방으로 거기 석 달 동안, 어, 이곳은 바로 고린도입니다. 어, 바울은 마게도냐의 일루리곤에 어, 이르기까지 복음을 열심히 전한 후에 비로소 고린도 교회를 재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석 달 동안 있었습니다.
어, 이때는 이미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된 뒤였죠. 그래서 바울은 매우 기쁜 마음으로 그곳에서 삼 개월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증거함은 물론 또한 고린도 교리의 그 핵심을 담고 있는 그런 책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 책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이상의 바울의 사역의 모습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바울은 양떼들을 끝까지 돌보며 끝까지 책임지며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전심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느 곳에 있든지 그가 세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노심초사 그들의 신앙이 성숙되기를 위해서 모든 노력을 기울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저를 돌아보았을 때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울과 같은 그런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일꾼된 자녀들에게 영혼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세계를 돌아다니며 복음을 선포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영혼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 남편, 그리고 가까운 친지들, 또한 이웃, 그리고 직장 동료 등 우리는 모두가 맡겨진 이 한 영혼 한 영혼을 끝까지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일꾼으로 자라기까지 그들의 신앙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적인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러한 도전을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브로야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사역을 마치고 그곳에서 배를 타고 수리아로 곧바로 귀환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를 해하려는 이 유대인들의 음모로 부득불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돌아서 다시 마게도냐 지방을 거쳐 드로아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그리고 바울은 드로아에 머무는 이 일주일 동안 열심히 말씀을 강론하였습니다. 떠나기 전날인 이 주일까지도 이 신자들과 떡을 떼며 밤새도록 말씀을 강론하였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바로 이 첫날이 바로 주일이죠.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며. 그런데 이 밤에 뜻하지 않는 사건이 발생한 것이죠. 즉 신자 중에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이 바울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창문에 걸터 앉아 있었다가 어, 그만 졸다가 추락한 것이죠. 팔 절입니다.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말씀 강론이 밤중까지 계속되었기 때문에 등불을 많이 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매우 많이 모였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많은 등불을 켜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 환기가 필요했고 이를 위해서 마침 열어놓은 그런 창문에 걸터 앉아서 말씀을 듣다가 이런 봉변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유두고의 죽음은 드로아 교회에 큰 시련을 가져다 줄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는 분명 사탄의 계략이었습니다. 드로아에서 복음의 열기를 식히려는 집요한 관계였죠. 십 절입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바울은 순간 사단의 계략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을 안정시켰죠. 떠들지 말라. 우리도 오늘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사단의 계획들을 순간순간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는 사단의 계략은 참으로 집요합니다. 우리 중에서 가장 약한 부분을 건드립니다. 그리고 무너뜨립니다. 교회는 물론 선교 현장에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을 마주칠 때마다 우리는 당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주시기 때문이죠. 능히 이 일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두고를 다시 소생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드로아 이 교회 성도들은 이 사건을 통해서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큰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어제 본문에서는 사단이 에베소 사람들의 심리를 자극하여서 집단 소란을 일으켜 이 바울의 전도 사역을 방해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계략은 크게는 바울의 목숨까지도 앗아가기 위한 그런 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서기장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그 소란을 잠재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유두고를 죽이고 하나님의 이 복음의 찬물을 끼얹는 이 사단의 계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드로아 교회를 와해시키려는 이 사단의 간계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드로아 교회가 더욱 강건해질 수 있는 그런 계기만을 제공해 준 셈이 되었습니다. 특히 유두고가 다시 살아남을 경험한 이 드로아 교회 성도들은 더욱 큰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됨으로 인하여 능히 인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모든 악한 자들의 간계까지도 그의 선한 계획을 성취하는 방편으로 사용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바라보며 낙심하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장자 가족들 되시기 바랍니다.